어제 문득 어, 인터넷 검색을 하는데 이런 장면이 떴어요. 네, 이 컨텐츠, 이 제작하는 컨텐츠는 저랑 관련이 없어요. 어, 요즘에 아주 간혹 가다가 요 숙주 뽑기 <laughs> 게임을 합니다. 서래마을 근처에 콩국수 먹었네요. 그런데 여기는 어, 제가 원하는 그런 맛은 아니었어요. 예, 콩, 그 콩 비지찌개나 된장찌개 전문점이었는데 콩국수는 면이 너무 질겼네요. 예.
오늘 어, 종합소득세를 냈습니다. 어, 이거는 종합소득세 관련
지방세고요.
이거는 지, 종합소득세네요.
어, 저의 카페입니다. 예. 어제 저희 친어머니께서 오셔서 어, 예전에 제가 아버지께 받은 박노수의 그림 이거 오백만 원에 구매하셨다고 들, 얼핏 흘려들은 것 같은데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박노수 그림을 어, 여기 거는 거 어떻냐 그랬는데 어, 제가 생각해보니까 이 분위기랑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카페에 걸었습니다. 예. 저의 친척 중에는 화가로 등단한 사람이 없어요. 예, 제가 알기로는요. 예. 어쨌든 <clears throat> 그 옆에 저의 그림을 걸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어, 박노수의 가족들을 저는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예. 물론 박노수 화가도 어, 만나본 적이 없고요. 예. 네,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 카페 인테리어로 두 그림을 걸었습니다. 어제 있었던 일이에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 백남준의 포스터, 네, 피니시를 얘기하고 있는 Future is Now <laughs> 백남준의 포스터도 같이 놓았어요. 사실 이거를 치울 수가 없는 게, 아, 그리고 이 두 그림과 함께 사실 이, 어, 박노수의 그림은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초창, 초창기 예, 그림이라고 알고 있어요. 근데 어, 어쨌든 저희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그러니까 구십 년도에 돌아가셨으니까 구십 년도 이전에 구매하신 거죠. 예, 천구백구십 년도 이전에 구매하신, 어, 그림을, 어, 저에게 주셨는데 <laughs> 근데, 음, 그 그림이 여기 제가 여기 거-, 처음에 걸려고 초창기에는 걸었습니다. 예, 저기 갤러리 쪽에 걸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걸, 걸어놓고, 어, 저의 그림으로 도배를 했기 때문에, 어, 뗐었는데, 어, 다시, 어, 어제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추천으로, 저희 친어머니의 추천으로 걸었네요.
그리고 그 밑에 어, 백남준 씨의 어, Future is Now라는 포스터. 네, 이건 포스터죠. 네, 그림이 아니에요. 포스터, 그림이 들어가 있는 포스터를 걸었어요. 그렇습니다. 이건 걸진 않고 이거를 안 놓을 수가 없는 게 어, 이거를 안 놓으면 사람들이 이거를 저한테 쏟아붓더라고요. 말그림을. 네, 누가? 어, 타인을 이용하고 싶어서 안 달라는 사람들이. 어. 쏟아붓는 자들은 타인을 이용하는 자들이 쏟아붓는 거예요. 그렇더라고요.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어, 이 포스터와 어, 저의 그림과 같이 배치를 하였습니다. 에는 제가 한창 괴롭힘 당할 시절, 한창 괴롭힘 당할 시절에 그렸던 Hate You But Love You 라는 그림을, 그림이 걸려 있어요. 가끔 어, 차들이 무례하게 저희 카페 입구를 저렇게 막곤 합니다. 네, 어쨌든 저런 차들은 다 저희 카페 온 차는 아니에요. 어, 그림은 어, 제가 요즘에 갤러리에서 놓고 그리는 그림인데 어제 팔순이 다 되신 저희 어머니께서 오셔서 어, 입 쪽을 좀 줄여라 혹은 <laughs> 나무를 좀 더 굵게 해라 뭐 이런 얘기를 <laughs> 하다가 가셨어요. 이 그림에.
네, 여기 앉아서 같이 대화를 나누다가 저 그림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다가 가셨네요. 저건 요즘에 제가 그리고 있는 그림이에요.
아직 카페에는 손님이 없네요. 네, 오늘은 어, 이거는 일요일 어제 내용이고 오늘은 아직 매출이 없습니다.
지금 오후 한 시 반, 오픈한 지 한 시간 반 지났네요.
오늘 주변이, 카페 주변이 이상해서 경찰에 전화해서 상담을 받았습니다. 제가 알기로 일일이는 신고하는 전화라서 상담이 안 될 것 같고 상담하는 번호를 생각해보니까 일팔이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지금 어, 밖에 소음이 어, 카페에 얼마나 들리는지 한번, 이게 여러 번 반복이 되면 저 아이들이거든요. 여러 번 반복이 되면 여기 건물주한테 우선 항의를 하고 그래도 개선이 안 될 경우 경찰서에, 지금 저 아이들이 나갔기 때문에 조용은 하나 어, 지금 여기
거주하는 곳에 온 학생들이라고 해요.
근데 학생, 여기 온 학생을 만나고 가진 않고 어느 학교인지 어, 만약에 내, 내 생각에는 만약에 이짐이 당하는 상황이다. 그러면 학교에 알리는 게 좋을 것 같고 경찰서를 끌어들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예.
그래서 저런 식으로 좀 괴성을 지르는 학생들은 어, 경찰서에 한번 다녀오면 조심하지 않을까, 겁을 먹지 않을까. 겁을 먹지 않으면 그래도 기록이 남으면 경찰, 경찰서에서도 유심히 지켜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청소년 범죄가 뭐, 어, 심해진다고 하는데 저런 식으로, 어, 주변 아랑곳하지 않고 괴성을 지르는 아이들은 좀, 어, 본보기로, 어, 본보기로 좀 혼을 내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세스코 직원분 문자입니다. 어, 세금 요번에 그 종합소득세 신고하면서, 어, 당연히 다 뽑아본 내용이지만 세스코, 예, 세스코도 모두 지불 후 사용하는 거예요. 예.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매월 육만 육천 원에다가 이만 삼천 원씩 나가고 있네요. 토탈 팔만, 어, 팔만 구천 원이 나가고 있네요. 월 그렇게 나가고 있어요. 예, 여기 삼월 이십칠일 가입해서 그 후에, 어, 매월 그렇게 지불하고 있네요. 한 달에 한 번 와서 소독해주는 비용이에요. 예. <clears throat> 근데 항상 방문할 때마다, 어, 방문할 때마다 방문하겠습니다 라고 문자가 와요. 예, 그래서, 어, 방문하겠다는 문자 굳이 안 보내도 된다. 그냥 방문해라. <laughs> 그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예. 어, 이게 친절한 건지 뭔지, 어, 방문하겠다는 문자 안 주고 그냥 해도 되는데, 예, 그래서 방문하는 문, 방문하겠다는 문, 문의 문자, 어, 안 주고 그냥 방문하시면 된다고 시간을 알려주고 얘기했습니다. 어, 자주 다니는 그 업체가 너무 많아서, 어, 여기가 몇 시에 오픈하는지 잘 모르나 봐요. 예. 뭐 관심이 없으면 모를 수도 있죠. 음, 그렇습니다. 예. 그 우유는 제가 배송을 받았는데 여기 카페에 손님이 너무 없어서 배송을 거의 안 받았습니다. 음. 지금 이 내용은 그 세스코, 근데 세스코 해봤자 별로 소용이 없어요. 예. 내가 해본 바로는 세스코 해봤자 별로 소용이 없다 입니다. 주변 지저분해지는 거에는 소용이 없어요. 음, 그런 것 같네요. 그래서 다음에 카페 할 때는 다른 업체를 할까 생각 중이에요. 분기, 자, 그리고 전자세금 계산서 한번 기본적으로 전자세금 계산서는 뭐 여러 업체가 있겠지만 코스코, 그리고 임대료, 네. 처음에 육백육십만 원이, 어, 이건 뭐지? <laughs> 아, 이거 삼 개월치, 삼 개월치. 어, 갤러, 카페에서 반이 나가고 갤러리에서 반이 나가요. 음. 그리고 근데 어떤 사람이 여기 지나가면서 여기 일 층밖에 안 해. 그러니까 이 층, 삼 층이 영업하는 게 지나가는 사람들하고 무슨 관련이 있나 보죠. 어, 이 건물은 어, 수도, 수도세를 따로 층별로 별도로 주지 않았어요. 음. 근데 그게 그거 그 지나가는 사람들 말하는 거랑 관련이 있을까요? 그건 잘 모르겠네요. 저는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 들어온 사람이 아니에요. 전혀 설명을 듣고 그 가게를 얻은 사람이 아닙니다. 이 건물, 건물주가 하는 걸 저에게 공지하지 않고 알려주지 않고 하는 행위는 저와는 관여가 없어요. 혹시 사채를 썼나요? 음, 그건 모르겠네요. 들은 바는 없고 부동산 등기 뗄 때는 깨끗했습니다. 제가 어, 여기 임대 처음에 어, 임차를 처음에 시작할 때는 어, 깨끗했어요. 코스코 모티브는 이거 가구고요. 네. 이거는 앞에 파란색 간판 조그만 거 장식용 간판. 어, 그리고 이거는 인터넷. 어, 이거는 어, 카페 컵 커피컵에 붙이는 스티커네요. 그리고 한전 뭐 지금 삼 개월치 뗐는데 이 정도가 나왔네요. 네. 어, 모두 다 제 주머니에서 나가는 돈입니다. 지금 이 년 전에 여기 일억을 쏟아서 그 인테리어 공사를 했는데 그 이후로 너무 지저분했어요. 이유를 모르겠네요. 정말 이유를 모르겠네요. 어, 돈을 지불하지 않고 한 적이 없는데 만약에 돈을 지불하지 않고 했다고 주장하면서 나를 괴롭힌 건이 누구, 한 건이라도 있다면 어, 그 사람들 모두 감옥 보내세요.